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할인 정보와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인기 판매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1. QI 2.0 지원하는 제품들이 저렴해지고 있는데요. 최근 출시한 제품으로 가성비 좋은 3-in-1 무선 충전 거치대입니다. 맥세이프 QI 2.0을 지원하는 제품으로 가격 좋습니다. 아이폰, 애플워치, 에어팟 동시 충전 가능합니다. 원형 디자인을 채용하고 있으며 접이식으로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두세요. 이동성도 좋으며 애플워치 단자는 사용할 때만 팝업 시킬 수 있습니다. 완전히 접어 수납이 가능한 형태이기에 가지고 다니기도 좋습니다. 하단에는 LED 조명이 은은하게 야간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그네틱 자석은 꽤나 강해 쉽게 떨어지지 않는다는 평가 받습니다. 작은 크기의 제품으로 책상 위에 놓고 사용하기 좋습니다. 조명 없는 침대 옆에 두시고 은은한 조명도 활용해보세요. 맥세이프 15W 무선 출력 지원하는 QI 2.0 제품입니다. 넘버 2. 해당 제품은 배터리 1개 기본 제공하는 구성입니다. 옵션에 따라 추가 액세서리 구매 가능합니다. 4V 미니 전동 드라이버로 유명한 웍스의 12V 전동 드릴입니다. 워낙 이쪽 분야에서 인지도가 높은 제품으로 판매량과 인기 많습니다. 신제품으로 10mm 12V DC 모터를 채용한 W131X 모델입니다. 12V로 힘이 좋고 전천후 작업용으로 활용성 좋고요. 최대 2시간 배터리 사용 0.95kg의 무게 갖추고 있고요. 최대 40Nm의 토크 지원합니다. 1800rpm와 27,000bpm으로 힘도 좋습니다. 10mm 자콥스척 채용했습니다. 12V 제품으로 비교적 크기도 작아 여성분들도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 공구 브랜드 중에서 인지도와 평가 좋은 전동 드릴입니다. 넘버 3. HY 시리즈로 인기 높은 매직큐브 빔 프로젝터입니다. 360도 제품으로 기존 HY 시리즈를 잇는 제품입니다. 디자인은 360도 자유로운 앵글 조절을 지원하는 형태로서요. 650ANSI의 밝기를 채용, native 1080p 지원합니다. 안드로이드 11 OS 탑재하여 다양한 OTT 앱 설치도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5.2와 와이파이 6 지원해 연결성도 좋아졌습니다. 빔 프로젝터에선 밝기가 절대적인 부분이기 때문에요. 항상 가성비를 생각하거나 밝기를 우선으로 보고 구입하시라 추천드리는데요. 밝기가 높을수록 발열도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타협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650ANSI로 저가형 제품에 비해 개선된 밝기로 사용하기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에 오토포커스, auto keystone 지원해 여러 각도 이용이 유용합니다. 650ANSI의 360도 회전, 가격 고려하면 충분히 매력있는 제품입니다.
넘버 4. 인기 높은 보조 배터리 브랜드인 앵커입니다. 앵커 733 제품은 하이브리드 형태의 충전기로서요. PD 65W 1000mAh 용량을 갖추고 있는 데다가요. AC 콘센트를 탑재하고 있어 다이렉트 충전을 지원해요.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기 위해 별도의 충전기를 이용해야 했다면요. 바로 콘센트에 장착해서 보조 배터리와 충전기 역할을 동시에 지원합니다. 두 개의 USB-C, 한 개의 USB-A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조 배터리처럼 사용할 수도 있고요. 콘센트에 장착해 PD 충전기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보조 배터리와 PD 충전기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넘버 5. 확실히 미니 PC 시장의 성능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는데요. N100 CPU의 저가형 모델에서 더 좋은 스펙 구입이 많아지고 있어요. 현재 가성비 괜찮은 미니 PC인 GMK텍 M6입니다. AMD 6600H 탑재했고 16기가 메모리, 512기가 SSD 기본 제공합니다. 6코어 12thread CPU로 gaming 노트북에 많이 사용되던 제품으로서요. 충분히 데스크탑을 대신할 수 있는 성능 갖췄고요. 블루투스 5.2 지원과 와이파이 6 지원으로 옵션 스펙도 좋은 편입니다. SSD 최대 4테라까지 장착 가능하고 HDMI 포트와 DP 포트 구성해서요. 4K dual 구성도 가능합니다. 2.5기가 이더넷 포트의 USB 포트도 다양해 확장성도 좋습니다. 내장 그래픽카드도 GTX 1050과 흡사한 성능 보여주고 있어서요. 미니 PC의 활용성에서 부족함 없는 작업 환경 갖추고 있습니다. 넘버 6. 비슷한 제품군이 많은 차량용 온도 조절 텀블러예요. 충분히 비교해보시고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차량용 제품으로 DC 포트와 시거잭 전원을 제공합니다. 차량에서 음료의 온도를 따뜻하게 유지 도와주는 제품이죠. 직관적인 디스플레이를 채용해서 현재 환경을 쉽게 확인할 수 있고요. 가열 온도 설정과 가열 시작 버튼은 터치 버튼으로 제공해요. 전원 위치를 하단이 아닌 중앙에 위치에 컵홀더에 놓고 사용하기 편합니다. 최대 100도씨까지 온도를 가열할 수 있고요. 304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를 사용해 내구성도 좋습니다. 가열, 보온 제어, 온도 조절 및 현재의 온도 유지도 지원해서요. 따뜻한 커피나 차를 원하는 온도를 유지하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넘버 7. HiBy R32 2025는 인제닉 X1602 SoC 기반의 신형 HiByOS 탑재 portable DAP입니다. Dual ES929C DAC, DSD256 native 재생 및 MQA 16X unfolding을 지원하고요. 3.2인치 터치스크린과 직관적인 컬러 UI 덕분에 조작이 쉽습니다. HiBy Link 앱을 통한 원격 제어와 에어플레이와 DLNA 스트리밍도 가능하고요. 모바일 환경에서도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출력은 3.5mm single-ended 최대 112mW 4.4mm와 밸런스 최대 380mW로 IEM부터 중국형 헤드폰까지 안정적으로 구동합니다.
USB DAC 기능과 coaxial 출력도 지원해 DAC 겸용 모바일 기기로도 활용됩니다. 블루투스 5.1과 와이파이를 지원해 무선 스트리밍 환경에서도 스타일을 유지하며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컴팩트한 크기의 118g 초경량 2테라 micro SD 확장 가능합니다. 최대 약 16시간 재생 가능한 배터리, 저잡음 dual crystal oscillator 등 휴대성과 성능을 모두 갖췄습니다. 넘버 8. 피규어를 수집하거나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아이언맨 MK5 1:1 피규어 헬멧입니다. 실제 착용이 가능한 1:1 크기로 여러가지 디자인 선택 가능하고요. 단순히 착용만 가능한 것뿐만 아니라요. 음성 제어 컨트롤도 가능해 실제와 흡사하게 작동합니다. 자비스를 부르거나 마스크를 열고 전투 모드, 근접 전투 모드, 종료 등 여러가지 음성 제어를 함께 가지고 있어 꽤나 정교하게 작동합니다. 원격 리모컨을 통해 제어도 가능하네요. 제품의 디자인 퀄리티도 좋아 실구매자들이 꽤나 많습니다. 영화 볼 때 하나쯤 가지고 싶을 정도로 탐이 났던 제품인데요. 피규어 수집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넘버 9. 네이처하이크 제품으로 다기능 캠핑 스토브 제품입니다. 가장 베이스에 가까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제품으로서요. 겨울철 캠핑 히터는 물론이고 여러 음식 요리에도 활용 가능해요. 캠핑이나 야외에선 기능성 제품 활용성이 좋을 수밖에 없는데요. 여러 개의 제품을 사용하기보단 하나로 해결해야 하니까요. 디자인 또는 크기를 고려하거나 출력까지 고려하게 되죠. 최대 2700W heating 출력을 갖추고 있고요. 간편한 가스 교체와 one button 하나로 간단한 작동 보여줍니다. 하나로 여러가지 기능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제품이 좋습니다. 히터와 요리를 모두 활용할 수 있는 다기능 스토브입니다. 넘버 10. SSD 외장 케이스인 베이스어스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외장 케이스를 사용하고 있어 발열에 우수하고요. 스마트 데이터 보호 기능과 최대 10기가 전송 속도 갖췄습니다. 독특하게 외장 하드 케이스인데 on off 기능 채용했네요. NVMe SSD 모든 규격 지원합니다. LED 조명을 통해 현재 작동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요. 10분 동안 사용하지 않을 때 자동 절전 모드로 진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한 전력 소비를 줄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가형 제품과 달리 최대 8테라 SSD 지원하는 게 특징입니다. 알루미늄 케이스와 실리콘 냉각 패드로 발열 관리 뛰어나고요. 실리콘 커버 제공해 외부 충격에 강한 디자인 채용했습니다. 유그린 제품과 흡사한 디자인으로 최대 지원 용량 확인 비교해보세요. 넘버 11. 현재 인기 높은 tenkeyless 알루미늄 키보드입니다. M초이스 GX87 제품으로 tenkeyless계의 레이니 7호로 불리우는 물건이고요. 7호 배열 키보드의 배열이 불편한 분들이 tenkeyless 많이 구매합니다. 가격 상대적으로 저렴한 금액대의 스위치 옵션도 하위 옵션 구매해도요. 만족도는 꽤 높은 제품으로 현재 인기 좋은 키보드입니다. 키보드 수집 매니아로 하나 수집해서 가지고 있는데 탄탄한 마감 인상적입니다. 후면 backplate 디자인도 좋으며 알루미늄답게 묵직함 좋습니다. 잡소리 거의 없을 정도로 stable도 상당히 잘 잡혀 있고요. 무엇보다 치오 배열과 달리 적응이 필요 없어 안정적인 타건 가능합니다.
유무선 블루투스 제품에 체리 프로파일 PBT 이중사출 키캡 제공합니다. 키캡 품질도 좋으며 현 가격대 가스켓 키보드 중 강추하는 모델입니다. 넘버 12. 비슷한 제품을 메인으로 잘 쓰고 있긴 한데요. 최근엔 PD 충전기보다 이런 형태의 멀티 충전 스테이션이 인기가 높네요. 슬림한 디자인에 보조 배터리와 같은 형태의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토탈 PD 175W를 지원하는 멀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USB-C 4개, USB-A 2개 포트 채용, 총 6개 동시 충전 지원합니다. LCD 디스플레이로 출력 정보 제공합니다. GaN3 기술 적용되어 있어 발열 관리에서 뛰어납니다. 토탈 PD 175W, USB-C 단일 최대 PD 100W 지원해서요. 부족함 없는 출력 속도 보여주고 고출력 장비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콤팩트한 사이즈가 인상적인데요. 휴대성까지 갖추고 있다 보니 보조 배터리처럼 가지고 다니면서 써보세요. 무게도 253g 정도밖에 안 되고 멀티 충전 필요한 환경에 추천합니다. 넘버 13. 어썸텍 multiport 스테이션이에요. 은근히 multiport 제품을 많이 출시하고 있습니다. 토탈 380W PD 충전을 지원하는 제품으로 8포트 탑재하고 있습니다. USB-C 6개, USB-A 2개 포트 채용에 동시 충전 뛰어납니다. 야무진 디자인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방향별 포트 2개씩 4방향의 포트를 모두 채용하고 있어서요. 회의실이나 여러 사람이 함께 이용하기 좋은 디자인 채용했습니다. USB-C 단일 최대 140W 출력 보여주고 있어 부족함 없습니다. 동시 세대 충전 시에도 140W, 140W, 100W 유지해주기 때문에요. 여러 사람이 빠르게 동시 충전할 수 있어 실용성 좋습니다. 고출력을 필요로 하는 제품이 많다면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동시 출력으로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멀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한국형 플러그 선택 가능합니다. 넘버 14. 사용 중인 제품으로 포트 업그레이드가 된 모델이네요. 오리코 멀티허브 제품입니다. 카메라를 사용하다 보니 SD카드 슬롯이 필요해 자주 쓰는 제품입니다. 단순히 책상 위에 올려두고 사용하는 형태도 가능하지만요. 모니터나 책상에 고정해서 사용하는 제품으로서요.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깔끔하게 사용하기 좋은 디자인 제품입니다. 두 개의 USB 3.0 포트로 부족한 포트를 사용할 수 있고요. USB-C 포트도 탑재해서 PC와 연결성도 좋네요. 여기에 SD 카드 슬롯과 TF 슬롯 제공하기 때문에요. 스마트폰이나 카메라 메모리 카드 리더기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다양한 OS 모두 충족하기 때문에 사용하기 불편함도 없습니다. 대부분 카드 리더기 하나씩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매번 쓸 때마다 연결하지 말고 주변에 고정해놓고 사용하세요. 카드 리더기만큼 PC 부족한 USB 포트까지 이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넘버 15. 알리캐리어로 유명한 믹시 브랜드 제품입니다. 일상생활이나 여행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백팩입니다. 레드닷 어워드 수상할 만큼 디자인적인 면에선 확실히 좋은 제품이죠. 믹스 18리터 방수 백팩입니다. 무엇보다 가격 대비 디자인과 공간 활용 좋은 제품인데요.
국내에서도 브랜드 없는 백팩 하나 구입하려고 하셔도 몇만 원 이상 하죠. 다양한 수납 공간 제공하며 안감은 오코텍스 소재 사용했습니다. 180도 완전히 개방되는 형태의 수납 공간 활용성 좋고요. 옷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X자형 벨크로 채용해 여행용으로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수납 방식은 캐리어의 장점을 그대로 살리고 있고요. 일반 백팩으로 사용할 때도 수납 공간 활용 좋은 모델입니다.